참 웃기더라고. 웃긴다기보다도 안쓰러워요. 나중에 이제 내 결론이 항상 내 강연의 결론이 우리가 지금 실력으로서는 당할 수가 없다, 저놈들을. 막강하잖아요. 권력과 재력과 검력, 정치 권력 막강하잖아요. 소위 그런 폭력에 대해서 폭력으로 맞설 수는 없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무, 어떤 뭐 무력이 있습니까? 우리가 탱크가 있어요? 없잖아요. 우리는 사상으로서밖에 이길 수가 없다. 사상으로서밖에. 우리는 사상이라는 무기를 가지고 가는 수, 나가는 수밖에 없다. 사는 수밖에 없다. 라고 하면은 나중에 어떤 이야기가 들어오느냐 하면은, 그럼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사상은 마르크스 사상을 말하시는 거 아닙니까? 사상이 어떻게 꼭 누구의 사상이 사상이냐? 우리가 정직하게 지금 이, 현, 이, 현, 이, 이 자리에서 우리가 가장 절실한 것이 무엇인가를 공동토의에 의해서 고민하면서 생각을 정리해가지고 나아가는 거, 이것이 사상이지. 이 중에서 가장 핵심적인 농업이에요. 농업은 비교 열위 산업이란 말이에요. 비교 우위가 아니고. 소농들을, 농업은 기본적으로 소농이에요. 소농. 내가 말하는 농업은 기업으로서의 농업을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강만수가 첫 이명박 첫 국무회의 때 그런 이야기를 했다 그러죠. 농업이라는 말은 이제 더 이상 쓰지 맙시다. 농산업이라고 하는 게 옳습니다. 이랬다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전에 그 농림부 장관 했던 김상훈 장관이 그 이야기를 듣고 그 노발대발해가지고 농민신문에 그걸 썼더라고. 이런 생각밖에 없는 놈들이 지금 나라를 지배하고 있으니 큰일 났다. 그럼 그 사람들은 그냥 농업이 갖고 있는 본질적인 성격이 뭔지 아무 생각이 없는 거예요. 더군다나 한국이 산업국가 중에서 식량 자립도가 제일 낮은 나라인데도 불구하고 그것이 얼마나 당장에 위험한 사태를 불러올 올 것인가에 대해서도 생각이 없고, 이런 무책임한 놈들이 어디 있어. 하기사 우리 아이들 어? 교육제도라는 걸 이따위로 만들어가지고 아이들을 이렇게 원천적으로 제도적으로 이렇게 아이들에게 엄청난 폭력을 가하고 있는 걸 이게 수십 년 동안 계속되고 있는 상황이라는 걸 생각하면은 이놈들이 진짜 어른스럽게 무슨 책임 있는 생각을 하면서 사는 놈들이 아니라는 걸 알 수가 있죠. 문제는 우리 같은 놈이 절대로 권력을 잡을 수 없을 것이라는 데 있는 거예요.
있는 당시에 유태인들하고 원수였습니다. 적이었어요. 그걸 우리가 잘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하고 팔레스타인 사람들 이상의 원수였어요. 종족은 같은데 왜 그런지 뭐 역사적으로 좀 그런 게 있을 거죠. 근데 이제 그 유태인이 한 사람은 이제 강도를 만나가지고 이제 길거리에 이제 널브러져 있단 말이죠. 상처 피를 흘리면서. 뭐 율법사도 제사장, 제사장도 지나가고. 근데 사마리아인이 지나가다가 사람이 하나 널브러져 있으니까 피를 흘리고 다가가서 상처를 닦고 업고 여관에 가서 자기 돈으로 내고 여관비를 물고 하룻밤 재우고 떠나면서 여관 주인에게 혹시 이 사람 간호하고 난 뒤에 비용이 더 들면 나한테 내가 다음에 들릴 테니까 그때 청구하라 하고 갔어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생명의 은인이죠. 사마리아 유태인에게. 물론 여기서 적일지라도 원수지간일지라도 도움을 필요로 한 사람에게 도움을 줘야 된다는 이야기는 뭐, 뭐 그냥 바로 들어있는 얘기죠. 적일지라도. 근데 여기서 중요한 이야기는 제가 보기에는 그거보다는 제사장도, 유태인 제사장도 지나가고 율법사도 그냥 지나갔는데 사마리아인, 하물며 사마리아인은 지나가도 극히 자연스럽잖아요. 그냥 못 본 척하고 지나가는 극히 자연스러운데 다가가가지고 도와줬다는 거예요. 이거는 누가 시켜서 그런 것도 아니고 그렇게 하라는 제도가 있었던 것도 아니죠. 규정이, 규정을 따른 것도 아니죠. 시스템이 있었던 게 아니란 말이에요. 완전히 자기 자유의사에 의해서 다가갔어요. 사마리아인은 자유의지로 한 도움을 필요로 한 사람에게 도움을 줬어요. 손을 줬어요. 이게 자유입니다. 우리가 꼭 그렇게 하지 않으면 안 되는 선택의 여지가 없는 상황에서 행동하는 거는 자유가 아니죠. 이래도 되고 저래도 되고 그 사람 돌보지 않아도 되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굳이 한쪽을 선택해서 했다는 거. 이게 자유인이에요. 이게 자유에 의한 선택입니다. 그 이웃이라는 것은 내 자유에 의해서 다가가는 존재예요. 그럴 때 그 이웃이 무한한 기쁨과 행복을 느끼는 거예요. 이웃과 이웃이.
제일 기분 나쁜 게 복지 시스템이에요. 국가복지. 우리나라 진보진영에서 늘 꿈꾸는 게 우리도 북구, 스웨덴, 노르웨이, 뭐 핀란드처럼, 덴마크처럼 세금들 많이 내가지고 부자들 세금 많이 내고 해가지고 전 국민 무료 교육, 무료 뭐 의료 혜택, 복지 시스템 완벽하게 구비하는 거, 이게 이상이잖아요. 세상에 제일 기분 나쁘고 그거는 완전히 인간을 멸살하는 거예요. 요 지점에서 녹색평론과 다른 진보적인 그룹과의 차이가 있습니다. 이걸 확실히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녹색평론 좀 외로워요. 병원에 가지 마라. 진보진영에서는 우리나라 병원을, 병상수를 많이 늘려가지고 수가를 싸게 해라. 될 수 있는 무료 하, 진료를 받도록 해라. 국가가 그걸 보장을 해라. 이거 아니에요? 우리는 현대적인 제도화된 병원이 필요 없다라는 입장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민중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생존 능력을 말살시킨다. 녹색평론이 꿈꾸는 것은, 녹색평론이 생각하는 녹색적 가치라는 것은 딴 게 아니에요. 자치. 자치, 자립. 가능하면 자급. 혼자서는 절대로 안 되죠. 이게 우정에 기반한, 연대에 기반한 작업이에요. 내가 뭐 쌀 다 만들어낼 수는 없어. 이게 자연히 민주주의가 되는 거예요. 자연히.